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8년식 R600 엔진 내린 이유는 보시다시피 요 빌어먹을 프레임 슬라이더를 장착을 했다가 요 엔진 mount 볼트하고 요 엔진 mount bushing이 작살이 나가지고, 자, 구멍이 작살이 났다. 그래서 이거 엔진 올라간 상태에서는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탭을 내거나 나사산 재생을 하거나 뭐 이런 작업을 하려면 엔진 내릴 수밖에 없어서 엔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카울 쪼가리 살리려고 프레임 슬라이더 다는 멍청한 짓은 하지 마십시오. 카울이 훨씬 싸게 치입니다. 이거는 일자 드라이버 되고 작살 내가지고 전용 공구가 있는데 전용 공구를 안 써서 요렇게 됐고요. 아래쪽은 또 괜찮아. 이게 정상 모습입니다. 이것도 쳤어요. 보면 쳤는 흔적은 있는데 이거만 하지는 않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북성로에 뒤에 보이는 R600 수리와 그 다음에 휠 골절이 있어서 휠 골절 수리하러 갑니다. 자, 가자. 우후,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엔진요. 찍어라 가로로.
백종원 대표
오평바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스탄.
측근들과 회의를 했고 먼저 사과하는 게
뜰뻗쭈?
아직 못 돌봤다.
좋겠다고 해서 나온 게 5월 6일 이른 아침에 백종원 TV 사과 영상입니다. 사실 5월 6일은 흑백요리사 2 촬영이 있는 날이었어요. 흑백요리사는 녹화 시간이 길어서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프랑스에서 귀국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일주일 가까이 됐기 때문에 좀 휴식이 필요했는데 갑자기 사진을 올리고 뭔가 말을 하니까 선수를 쳐야 한다.
와.
좋은 방송 콘텐츠를 완성해서
그 욕쟁이? 진짜 많이 구해보니까
인간 보루방이 끝났나요 이제?
손이 덜덜 떨린다 지금.
자, 구멍은
구멍이 참.
오늘도
아니 뭐 내가 때려달라고?
네? 아, 아니 아니요. 아, 이거요.
아니.
네? 아, 에어건이요.
에어컨. 어. 아, 네가 때려달라 하면 때리기 싫어.
아, 네. 야조.
야한가?
순수하고 호기심 가득한데 또 반대로 어른들한테 물어보기보다는 자기가 직접 알아내고 싶어하는 되게 똑똑한 어린이 같은 느낌? 기본적으로 순수하고 자기 일에 대한 애정이 있는 거죠. 제 입장에서도 그런 사람하고 일하는 게 되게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해요.